사실 GP도 갔었고 약도 먹었었거든요. 일어나니까 와, 이거 무조건 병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바로 운전해서 눈 뜨자마자 응급실 간 겁니다. 아침 식사하고 있는데 호주 국립병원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쁘지 않다. 엑스레이, CT 검사 결과 다 알려주고 피검사, 소변검사 전부 다. 밖에서 이거 싸제로 하면 돈이 어마어마할 거거든요. 매우 만족하고 치료받고 있습니다. 운 좋게 1인실. 너무 입맛에 안 맞아요. 저 진짜 잘 먹는데 좀 별로야. 의도에 없던 세계여행 하는 느낌? 몸 아픈데 입맛에 안 맞는 음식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먹을 맛입니다. 약간 향신료에 이렇게 불어 있는 면이랑 섞여 있어서 약간 야채는 화장품 맛 나고 아침에 빵이랑 시리얼을 먹을 만했는데 어제 처음 먹은 게 치킨 아보카도 샌드위치인데 진짜 별로였거든요. 퇴원했습니다. 왔습니다. 아직 뭐 완치는 아닌데 집에 오니까 너무 <coughs> 좋네요. 야, 아빠 오니까 좋아?
아빠 좋아.
그지? 아빠한테 해줘야지. 응? 아빠 오니까 좋아?
좋아.
좋아?
다들 잘 지내셨죠? Specialist 보고 왔습니다. 지금 specialist 왔는데요. 완치가 됐는지 보러 옵니다. CT를 찍었거든요. CT 찍은 결과 보고 오늘 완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2달 지나서 specialist를 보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이게 호주 시스템 되게 웃깁니다. CT scan?
Yep.
It looks everything good.
That's the one I'm looking at. Yeah, It's all good.
Okay.
So nothing else to worry about. I guess if it happens again or keeps happening, we'll have to look into other things, but otherwise everything's okay.
Alright. 140불. 30분, 40분 정도 와야 되고 돌아가는데도 그 시간이 걸리겠죠. 그 병원에서 CT를 찍고 나면 CT를 주거든요. 결과를 줍니다. 1분도 아니죠. 그냥 훑어보더니 너 괜찮다네? 집에 가, 이러는 거예요. 뭐 아팠을 때 진료하고 한 2주, 3주 지났을 때 그때 CT 찍고 일주일 있다가 결과를 본다면 저는 뭐 맞는 것 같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뭐 2달 훨씬 더 지나가지고 이걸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아무튼 좋은 소식은 저는 완전히 완치를 했고, 이제 건강을 챙기면서 이렇게 지내려고 합니다. 나았다 이렇게 얘기 듣기 전까지는 이 영상 찍기가 조금 이번에는 마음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괜히 그게 마음이 안 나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있는 대로 바로 그때그때 좀 공유를 드리는 편인데 마음이 안 나서 이번에 완치 받고 나서 지금 이렇게 근황을 공유를 드립니다. 특히 최근에 좀 아프기 전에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고 돈 좀 더 벌어볼 거라고 일을 좀 무리하게 했어요. 일도 무리하게 한 것도 있고 일하고 좀 쉬어줘야 되는데 또 놀고 싶어서 막 열심히 놀고 잠 못 자고 뭐 이런 것도 좀 있었고 스트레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면역력이 많이 약해져 있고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좀 못 이겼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병원에서도 사실 제가 아픈 이유가 RSV 바이러스 때문에 이게 아팠던 건데 그게 그렇게 사람이 뭐 병원에 실려갈 만큼 아픈 그런 바이러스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패혈증 직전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정상 수치는 뭐 CRP 수치가 0. 몇에서 뭐 1, 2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198이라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좀 큰일 날 수도 있었다라고 좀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사도 왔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근황을 제가 너무 못 올렸죠. 그래서 사실 길 가다가도 많이 여쭤보시기도 하고 잘 지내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애기도 잘 크고 있고 여러 가지 공유 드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민 온 지 6년이 지났습니다. 6년 지났고 어떻게 이민 생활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좀 회고도 좀 해보려고 하고요. 요즘에 생각이 좀 많습니다. 이 아프고 나니까 삶에 대한 방향도 또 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랬다라는 걸 느끼고 나서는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건강 챙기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저희 또 랜선 집들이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갱상도 존이었습니다.